우리가 이제 히브리서를 읽어가면서 예수님이 제사장이라는 걸 배웠죠, 그죠? 그 제사장이라는 걸 배웠는데 그 제사장, 예수님이 제사장 된 것은 레위 제사장이 아니죠, 그죠? 레위 제사장이 아닙니다. 아론의 지파도 아니고 레위 출신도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은 율법에 따른 제사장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멜기세덱의 제사장이라고 그랬습니다. 그죠? 창세기에 나오는 영원한 제사장인 그 멜기세덱의 계통을 따라서 제사장이 되었다 그랬습니다. 멜기세덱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그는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졌습니다. 그 사람의 엄마 아버지가 누군지도 모르고, 그쵸? 그 다음에 언제 시작되었다가 언제 끝난지도 몰라요. 그쵸? 잠깐 났다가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이 멜기세덱이 잠깐 났다가 사라지는 과정에서 아브라함에게 축복을 했고, 아브라함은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바쳤습니다. 그죠? 축복은 높은 사람이 낮은 사람에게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멜기세덱이 높은 거죠. 11조는 10분의 1은 낮은 사람이 높은 사람한테 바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낮은 겁니다. 아브라함이 바쳤으니까 멜기세덱이 높은 거죠. 결국 이제 멜기세덱의 제사장은 레위 제사장보다 높다고 그랬습니다. 그죠? 높습니다. 예수님은 멜기세덱의 계통을 따라서 제사장이 됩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굉장히 높습니다. 레위 제사장보다도 아론 제사장보다도 훨씬 더 높은 제사장이 됩니다. 멜기세덱의 제사장은, 멜기세덱은 언제 시작되는지 모른다고 그랬어요. 언제 끝났는지도 모르고 아버지도 모르고 어머니도 모른다고 그랬습니다. 잠깐 났다가 사라졌습니다. 예수님 어떨까요? 예수님은 시작도 없고 끝도 없습니다. 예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영원히 제사장으로 계신 분이십니다. 그렇죠? 바로 그런 점에서 예수님은 멜기세덱의 계통을 따라서 제사장이 되었다. 이게 이제 저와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오늘 읽은 말씀에서 굉장히 중요한 결론이 하나 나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멜기세덱의 계통을 따르는 제사장이 확실하다면 예수님이 아론 제사장이 아니고 멜기세덱의 계통을 따르는 제사장이 된 것이 확실하다면 구약의 율법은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제 그것이 오늘 읽은 말씀이 되겠습니다. 11절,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따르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다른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겠느냐.
이 말을 거꾸로 뒤집어서 이야기를 하면 레위 제사장 때문에 레위 제사장으로 온전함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멜기세덱의 제사장이 필요했다 그 말이죠. 그죠? 여기서 온전함이라고 하는 것은 구원받는 것입니다. 구원받아서 죄 용서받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을 온전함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러면 아론 제사장을 통해서 온전하게 될 수 있느냐? 안 된다는 거예요. 아론 제사장을 통해서는 온전하게 될 수가 없습니다. 그 중에 그 증거가 뭡니까? 아론 제사장을 통해서는 매년마다 제사를 지내야 되는 거예요. 매년마다 짐승 바쳐서 짐승의 피를 잘 바르고 매년마다 피를 뿌리는 제사를 매년마다 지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하지 않은 거죠. 불완전한 것입니다. 매년마다 해야 되니까요. 아론 제사장은 매년마다 제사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드려야 되니까 불완전한 것입니다. 만약에 아론 제사장이 완전하다고 한다면 다른 제사장이 필요 없습니다. 그런데 아론 제사장이 불완전한 것입니다. 온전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가 필요해요? 다른 제사장이 필요한 거예요. 아론 제사장 갖고 안 되는 것입니다. 다른 제사장이 필요한 거예요. 그 다른 제사장이 누구예요? 바로 예수님 제사장이죠. 멜기세덱 제사장, 예수님 제사장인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어떻게 완전하게 이루셨나요? 그렇죠. 예수님은 단번에 자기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면서 우리를 위한 구원의 길을 다 열었습니다. 아주 단번에, 단 한 번에 다 끝내버렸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함을 얻습니다. 예수님은 온전함을 가져올 수 있는 제사장입니다. 아론 제사장과는 비교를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고 예수님만이 우리를 죄에서 건져내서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시는 완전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이게 저와 여러분들이 믿는 사실이죠. 그런데 그 다음에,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것 때문에 생기는 일이 있습니다. 12절, 제사 직분이 바꾸어졌은즉 율법도 반드시 바꾸어지리니. 이 12절의 이야기가 굉장히 놀랍습니다. 만약에 아론 제사장이 이제 끝나고 멜기세덱 계통을 따르는 예수님 제사장이 나타나셔서 예수님 제사장으로 우리가 구원받고 예수님 제사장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다고 한다면 그 다음 뭡니까? 제사 직분이 바뀌어졌기 때문에 제사장 직분이 이제 아론 제사장에서 예수님 제사장으로 바뀌어졌기 때문에 결국 뭡니까? 율법도 어떻게 된대요? 반드시 바꿔져야 된다는 거예요. 율법도. 왜요? 여러분, 아론 제사장은 율법에 근거한 거예요. 구약의 모세 오경, 모세의 율법에 근거한 것입니다. 모세 오경 율법 안에 성막을 짓는 얘기가 나오고, 모세 오경 안에 아론 제사장을 세우라는 얘기가 나오고, 모세 오경 안에 아론 제사장이 입어야 될 복장이 나오고, 모세 오경 안에 아론 제사장이 어떻게 제사를 지내야 되는 제사 방법들이 다 나오잖아요. 그죠? 속죄제, 속건제, 번제제 다 나오잖아요. 그죠? 그러면 예수님이 오셔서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완성하시는 제사를 다 끝내신다고 한다면, 예수님이 완전하게 다 해주신다고 그러면 구약의 제사는 이제 더 이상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구약의 제사는 더 이상 우리가 지켜야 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바로 이게 율법이 바뀌는 거예요.
제사장 직분이 바뀌면, 제사라고 하는 것이 바뀌게 되면 율법도 바뀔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율법도 바뀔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율법도 바뀔 수밖에 없다. 바로 요게 이제 놀라운 이야기인 것입니다. 반드시 바꿔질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구약의 율법은 아론 제사장을 염두에 둔 것입니다. 아론 제사장을 염두에 둔 것이에요. 그렇죠. 구약 율법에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도덕법도 있고, 그 다음에 사회법도 있고, 의식법도 있고, 제사법도 있고, 제사장법도 있고, 여러 가지 법들이 다 있습니다. 그러면 제사장이 바뀌게 되면 이제 제사에 관한 법은 이제 필요가 없는 것, 쓰잘데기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더 이상 구약의 제사법에 따라서 제사를 지내지 않잖아요. 우리가 더 이상 구약의 제사장이 입는 복장에 따라서 복장을 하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결국 구약의 율법은 더 이상 이제 쓸모가 없어져 버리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십계명을 말하는 게 아니고 모세 율법에 관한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모든 율법에 관한 거예요. 이게 놀라운 것입니다. 여러분, 이 얘기는 유대인들에게 인정 못합니다. 아니, 뭐라고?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율법이 바뀌어졌다고? 이제 율법이 더 이상 쓰잘데기 없는 거라고? 이게 유대인들에게는 받아들일 수 없는 것입니다. 놀라운 얘기죠. 바로 이것 때문에 스데반이 죽었고, 이것 때문에 사도 바울이 엄청난 핍박을 받고 있는 것을 여러분이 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렇습니다. 율법은 바뀝니다. 이제 모세라고 하는 인물은 끝났다는 거예요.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직 예수의 법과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만이 남아있다라고 하는 것이 이 본문의 결론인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의 십자가와 예수의 부활 위에 우리의 신앙이 세워지는 것입니다. 구약의 안식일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더 이상 구약의 안식일을 지키지 않습니다. 우리는 신약의 주일을 지킵니다. 구약의 안식일은 출애굽에서 기초한 것이죠. 그죠? 그런데 신약의 주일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에서 기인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구약의 유월절도 지키지 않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이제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기념하는 성찬예식을 통해서 우리는 이제 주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게 구약의 율법이 바뀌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레위 제사장으로는 온전함을 이룰 수 없습니다. 구약의 율법으로는 온전함을 이룰 수 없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율법에 의한 것이 아닙니다. 율법은 거룩하고 율법은 존귀하고 율법은 좋은 것이긴 하지만 율법은 정죄하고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만이, 그리고 성령의 은혜만이 우리의 구원을 인도합니다. 바로 이런 이야기를 지금 이 레위기서 17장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뒷부분에 가면 이제 19절에 가시면 또 그런 얘기합니다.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하게 못한다. 율법은 어떤 사람도 어떤 것들도 완전하게 만들어질 수 없다. 결국 율법의 한계죠. 율법은 좋은 것이긴 하지만 율법은 다 이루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히브리서 7장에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그 제사장은 그럼 율법에 의한 게 아니죠. 율법에 의한 제사장이 아니고 뭐에 의한 제사장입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14절. 우리 주께서는 유다로부터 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아시죠? 유다지파 출신인 거. 유다지파 출신으로 났습니다. 그런데 이 지파에 관해서는 모세가 제사장들에 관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없다. 모세 오경에 유다 제사장에 대한 얘기는 없다는 겁니다. 모세 오경에 유다의 후손들이 제사장이 된다는 얘기는 없다는 거예요. 오직 레위의 후손들이 그리고 아론의 후손들이 제사장이 있는 얘기만 들어있지, 결국 유다 지파에 관한 이야기, 유다 지파에서 무슨 제사장이 나오고 그 사람이 구원자가 되고 이런 얘기 없다는 거예요. 이런 얘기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도 없고 15절 멜기세덱과 같은 별다른 한 제사장이 일어난 것을 보니 더욱 분명하다. 더욱 분명하다. 그러면서 이제 16절 그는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을 따르지 않고 오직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다. 여기서 그는 예수님을 말합니다. 예수님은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이라는 게 구약의 모세 율법을 이야기합니다. 이 모세 율법, 인간의 육신을 제약하고 그 다음에 육신을 컨트롤하는 그런 모세 율법에 근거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모세 레위의 혈통, 아론의 혈통에 근거한 그런 예수님께서 제사장이 되신 것이 아니고, 그런 그 계명의 법, 육신에 속한 계명의 법에 의해서 예수님께서 제사장이 된 것이 아니고 뭐에 의해서 됐다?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서 되었다는 거예요. 불멸의 생명의 능력. 불멸이라고 하면 썩지 않는 것이죠. 그죠? 썩지 않는 것, 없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영원한 것입니다. 그 영원한 생명, 영원한 생명의 능력, 죽지 않고 없어지지 않고 썩지 않는 그 영원히 지속되고 있는 그 생명의 능력을 따라서 예수님께서 제사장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 불멸의 생명의 능력이 뭐겠어요? 아마 이 히브리서 기자는 그 예수님의 부활을 염두에 둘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그는 그의 생명이 영원하다는 것을, 불멸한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사실 예수님의 부활은 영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죽으셨으나 그는 죽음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부활하셨습니다. 그는 탁월하신 분이십니다. 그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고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고 그리고 앞으로 이제 장차 재림하실 분이십니다. 바로 이 불멸의 생명의 능력으로 따라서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제사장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이야기하고자 하는 건 뭡니까? 오늘 말씀 이제 결론 말씀드리겠습니다. 결국 우리가 오직 예수만 붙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오직 예수님 외에는 다른 구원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론 제사장 갖고 안 된다는 것입니다. 모세 율법 가지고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온전한 구원자고 예수님만이 온전한 생명이시고 예수님만이 탁월한 주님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오직 예수만을 붙잡아야 된다. 오직 예수만을 믿어야 된다. 오직 예수님만을 바라보아야 된다. 이게 히브리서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렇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십니다. 우리가 오직 예수님만을 믿어야 됩니다. 다른 것을 의지하고 다른 것을 바랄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하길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이것을 믿고 흔들리지 말고 신앙생활을 계속해서 해나가야 됩니다. 사실 세상은 예수 말고도 다른 구원자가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돈도 있을 것이고 물질도 있을 것이고 또 세상의 권세도 있을 것이고 여러 가지 것들이 있을 거라고 세상은 가르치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만이 구원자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탁월한 생명입니다. 그는 썩지 않은 불멸의 생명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도 역시 예수님처럼 썩지 않은 불멸의 생명의 능력으로 우리가 세움 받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신앙생활 잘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